안녕하세요. 금주 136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여러분 금주 즐겁게 잘 하고 계시죠? 금주를 하고 나서 카드 사용 빈도가 가장 많이 줄은 곳은 어디일까요? 네, 바로 편의점입니다. 술을 마실 때는 습관적으로 편의점에 들러서 술을 샀었습니다. 한 번씩 술값을 줄여볼까 싶어서 필라이트나 필굿으로 사서 마시기도 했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술값이 별로 아깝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술을 끊고 나서야 비로소 의미 없이 술값에 썼던 돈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술값에 썼던 돈을 모아보자는 의미에서 금주 계좌를 만들기로 결심을 하고 하루에 10,000원씩 저금해볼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술을 마실 때는 하루에 10,000원을 아무렇지 않게 썼지만 막상 하루에 10,000원씩 저금하려고 하니 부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소주 한 병 가격이 2,000원을 기준으로 1년간 모아보기로 결심을 하고 예전 영상에서 하루에 한 병 술값 1년간 모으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27만 8천원이 모였는데 금주 계좌를 소개했을 당시에 24,000원 대비해서 10배 이상이 모였습니다. 비록 큰 돈은 아니지만 금액이 쌓이는 것을 보면서 재미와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금주를 하는 과정에서 소소한 재미를 찾고 작은 목표를 달성해가는 성취감을 느끼다 보면 금주와의 싸움이 마냥 힘들고 지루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금주를 하시면서 본인만의 소소한 재미를 만들어가는 일이 있으신가요? 재미있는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즐거운 금주를 응원합니다.